자, 안녕하세요. 제입니다. 어, 과금이 조금 나왔어요. 제가 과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제가 예상한 거랑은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이천이십사 년도에 트렌드가 바뀌었다라고 얘기했어요. 뽑기의 가지수를 줄이고, 제가 내일 모레도 게임사를 한 군데 다녀오는데 어, 뽑기의 가지수가 굉장히 많이 하나 정도로 줄이는 추세고요. 그 다음에 이 step up 단계 패키지를 내지 않는, 어, 그런 성향이거든요. 이천이십사 년. 근데 여기 보시면 장비 제작 패키지 삼 단계가 있어요. 장비는, 어, 던전에서 나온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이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작이 필요하고요. 이 제작이 필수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제작의 단계별 패키지를 넣었다. 지금 트렌드 아니에요. 이건 뭐냐? 돈 좀 뽑겠다. 어, 지금 이 마인드 같거든요. 그 다음에 영웅 정령 도전 패키지로 해서 십일만 원짜리 이제 뭐 뽑기의 패키지를 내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소환 지원 패키지라고 해서 삼만 원짜리 조금 더 싼 게 있고, 탑승물 도전 패키지도 십일만 원. 지금 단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저런 변신도 여기 나온 게 전부 다 과금 포인트가 아니라는 거예요. 더 있다는 얘기예요. 어, 단계별로 팔 수 있는 가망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이렇게 되면 과금의 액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요. 이천이십삼 년도 게임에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오는 엠엠오알피지에는 이 단계별 step up을 잘 넣지 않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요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장비 제작 패키지가 있다는 거는 결국 장비를 게임 내에 얻는 게 아니라 이 패키지를 통해서 지금 얻어라 이런 말이 될 수가 있거든요. 삼만 삼천 원, 오만 오천 원, 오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주간 축복의 기운 보급 패키지라고 했는데 축복의 기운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. 어, 요 축복의 기운이 뭘까요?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재련석과 세공석도 패키지로 판다는 거는 뭐 게임 내에서도 구할 수 있겠지만 수량이 그렇게 게임 내에서 많이 가져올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재련석과 세공석 패키지를 파는 것 같고요. 주간이라는 말들을 봤을 때 또 일간, 주간, 월간 이런 패키지를 넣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장신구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는데 장신구 상자를 지금 내미는 거 보니까 결국은 다 있는 거예요. 그쵸? 정령 뽑기, 펫 뽑기, 장신구를 사서 강화하기, 재련석, 세공석, 그 다음에 단계별 패키지, 거기다가 장비 제작 뽑기 패키지까지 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달부터 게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. 레이븐 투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제가 게임 한 군데를 갔다 온다고 했는데, 어, 내일, 어, 비공개입니다. 아, 비공개인데 또 유월 달에 나오는 게임들이 엠엠오알피지 장르가 굉장히 많은데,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, 어, 이런 패키지가 아니거든요. 이건 구식 패키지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넷마블이 냈다. 그럼 넷마블이 좀 위급하다, 이런 말도 될 수가 있겠지만 막바지로 좀 존나게 뽑아보자, 어, 이런 느낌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. 어, 이건 뭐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고, 일단 축복의 기운 보급 패키지가 뭔지, 어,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, 어, 이제 진짜 이틀 남았습니다. 내일 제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게임사를 갔다 와서, 어, 그 다음에 내일 모레 어, 부터는 여러분과 함께 달려야 되는데 혈압 많이 낮추고 왔어요. 제가 혈압이 굉장히 높았는데, 어, 한번 그래도 달려볼게요. 이상 제이였습니다.